배선 시공하기 4번. 오늘은 저번에 말한 대로 간선과 분기회로에 대해서 시작합니다. 총 아마 3시간에 걸쳐서 이 수업이 진행될 것 같은데요. 간선과 분기회로 오늘은 1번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학습 모듈 배관 배선공사 85에서 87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선과 분기회로. 먼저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정의는 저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아마 보셨기 때문에 정의는 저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한번 수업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선이 무엇입니까? 진입 개폐기로부터 분기점에 설치된 분기 개폐기까지의 배선을 간선이라고 하였습니다. 분기회로는 뭐라고 했죠? 네, 분기회로는 저압 옥내 간선으로부터 분기하여서 과전류 차단기를 거쳐 각 부하에 전력을 공급하는 배선을 분기회로라고 하였습니다. 간선에서 뻗어나온 것이 분기회로입니다. 이 간선의 굵기는 어떻게 선정되느냐? 오늘은 이 부분에서 한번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간선의 굵기는 전등 및 전열, 동력 부하 등의 설비 용량을 계산하여서 결정하거나 예상 부하를 상정하여 간선의 굵기를 선정하게 됩니다. 전등 및 전열, 동력 부하 등의 설비 용량 얼만큼 사용할까? 달리는 용량을 계산하든지 혹은 이만큼 쓸 것 같은데 하는 예상 부하를 상정해서 간선의 굵기를 선정합니다. 전열이란 말이 나오는데요. 전등은 여러분들 많이 쓰신 단어니까 아시겠지만 전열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전열은 콘센트 관련된 설비를 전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분기함 열어봤을 때 여러분들 배전반에 전열이란 말이 들어있으면 아, 이건 콘센트 라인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력 부하는 전동기 관련 설비를 동력 부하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설비를 얼마나 전기를 얼만큼 사용할까 계산해서 결정하든지 혹은 예상 부하 얼마만큼 전기를 쓰겠다라는 걸 생각하셔서 하는 것이 바로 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간선의 굵기는 부하 용량을 안다고 하더라도 자세하게 여러 가지 조건에 대해서 나눠지는데요. 그 각각의 조건을 한번 잘 설명을 들어보시고 아, 이런 조건을 통해서 간선의 굵기가 결정되는구나. 무조건 전기를 100A 쓴다고 해서 100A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요소들을 다 고려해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허용 전류를 고려해야 됩니다. 허용 전류를 고려한다. 여러분, 새로운 용어가 나왔는데요. 허용 전류. 이것은 전선의 단면적에 대응하여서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전류의 한도를 허용 전류라고 합니다. 전선은 굵기에 따라서 흐르는 전류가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만일 100A 전기를 흐르고 싶다 하면은 그 100A 전기가 안전하게 흐를 수 있는 그런 만큼의 굵기의 전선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얇은 전선인데도 많은 전기를 넣으면 그만큼 어떻게 될까요? 어떤 가는 전선에 많은 전기를 흘리면 어떻게 될까요? 허용 전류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도체 내부의 발열로 인해서 재료가 약화되거나 절연 피복의 재료가 변질 혹은 열화되어서 절연 성능이 떨어져 전기 화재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좀 쉬운 말로 하겠습니다. 도체 내부의 발열로 인해서 여러분, 전기가 흐르면, 전선의 전류가 흐르면 여러분이 많이 배웠던 줄의 법칙에 의해서 열이 발생합니다. 이때 생기는 열이 여러분 일반 전선이면은 몇 도씨까지는 견딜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보다 많은 전류가 흐르면 그 견딜 수 있는 온도보다 더 높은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흐르게 있는 전류로 인해서 더 높은 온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전선, 동선이 점점점 뜨거워져서 녹든지 혹은 동선을 감싸고 있는 피복이 점점점 열을 받아서 열화되어서 열을 받아서 뜨거워지면은 결국 이것이 녹아서 전기 화재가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가끔 여러분 볼 때 여러분들이 뉴스 등에서 과전류 등에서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불이 난다 하면서 보시게 될 텐데요. 이런 이유로 불이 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전기 사용하실 때는 허용 전류를 기억하시고 적혀있는 전기 이상은 쓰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멀티탭 같은 걸 쓰실 때 문어발식 하면 위험하다. 이 허용 전류 때문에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이 허용 전류는 책에 있듯이 상시 허용 전류, 준시, 단락시, 간헐 부하 허용 전류 등으로 나눠지는데 이것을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허용 전류, 상시 허용 전류, 준시 허용 전류, 단락시 허용 전류, 간헐 부하 허용 전류.
먼저 상시 보겠습니다. 상시는 정격 부하의 한도 내에서 상시, 항상 흐르는 허용 전류를 뜻합니다. 정격 부하라고 하면은 10A면 10A 부하를 딱 다루면 그것이 정격 부하입니다. 즉, 이것이 사용 가능한 그 부하 내에서 흐르는 걸 상시 허용 전류라고. 순시는 순간적으로 흐르는 허용 전류인데요. 이 순간이 언제냐 보니까 기동전류가 큰 전기기기가 동작할 때, 가장 처음에 기동할 때를 0.5, 기동전류가 큰 전기기기 동작 시 0.5초 이내 최대 허용할 수 있는 전류를 순시 허용 전류라고 부릅니다. 순간적으로 흐르는 전류인데요. 전기기기는 동작할 때, 처음에 기동할 때 전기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불 껐다 켰다든지 냉장고 문 열고 닫는다든지 에어컨 자주 껐다 켰다 하면은 전기를 많이 먹는다라고 하는데요. 모든 전기기기는 처음에 기동할 때 전류를 가장 많이 먹고요. 운전이 되면은 그때부터 전기가 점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때 순간적으로 기동전류가 큰 전기기기를 동작할 때는 일시적으로 많은 전기가 흐를 수 있는데 이때 0.5초 이내, 그렇다고 많은 전류가 1분, 2분, 10분씩 흐르면 이건 안 되는 거고요. 1시간 흐를 때 그때를 순시 허용 전류라고 부르는 겁니다. 단락시 허용 전류. 단락이나 지락사고 시 고장 전류가 2초 이내 통전 가능한 허용 전류를 단락시 허용 전류라고 부릅니다. 단락이 되면 당연히 전기가 차단돼가지고 누전 등 정전으로 끊어져야 되는데 이때 고장 전류가 2초 이내, 여기도 시간이 있죠. 이 시간 이내 통전 가능한 것을 단락시 허용 전류라고 부릅니다. 이보다 시간이 길면은 당연히 끊어져요. 이거를 2초 이내까지 한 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순시나 단락시는 일정 시간까지는 허용하지만 그 이상은 하지 않는데 이걸 어디까지 허용해 줄 것인가 것을 이제 순시랑 단락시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전류는 상시 허용 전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간헐은 뭘까요? 간헐적으로 라는 말 나오죠. 간헐 부하, 한 번씩 사용하는, 어쩌다 한 번씩 사용하는 부하가 온오프 될 때를 간헐 부하 허용 전류라고 부릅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는 항상 돌아가지만 냉장고 옆에 냉장고 옆에 전자레인지를 보면은 전자레인지는 항상 돌아가지 않죠. 사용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를 간헐부하 허용전류라고. 이 모든 걸 통틀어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허용전류입니다. 허용전류는 정시, 분시, 단락시, 간헐부하 등으로 해서 네 가지로 자세하게 나누어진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왜 나왔죠? 아, 간선의 굵기는 이 허용전류를 생각해서 굵기를 결정해야 된다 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간선의 굵기를 허용전류만 가지고 계산하느냐? 아닙니다. 그러면 정말 편합니다. 전류만 계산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간선의 굵기는 두 번째, 허용전압 강하도 고려해야 됩니다. 허용전압 강하, 얼마만큼 전압이 떨어지는 것은 허용한다란 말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가정집의 전기는 아마 모두들 220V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220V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집에 콘센트 한번 여러분 직접 전압을 측정해 본 적이 있습니까? 콘센트의 전압을 측정하면 220V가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는 집도 있지만 대부분은 220V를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떤 곳은 217V도 있고요. 어떤 곳은 221V, 2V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압 오차인데 허용 전압 기준부터 얼마 이하까지는 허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책에 보시면 인입선 1%, 간선까지 1%, 분기회로까지 2%, 총 4%의 허용 전압을 강하를 고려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이 올해 KC 규정에서 내용이 변경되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허용 전압 강하. 다른 조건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인입구부터 기기까지의 전압 강하는 다음과 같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다른 조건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이란 말이고요. 인입선부터 간선, 분기회로 각각 쪼개져 있던 것을 인입구부터 기기까지 모든 걸 통틀어서 전압 강하를 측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가 딱 나왔습니다. 네, 나와있죠. 말이 좀 많은데 하나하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비 유형이 저압이냐 고압이냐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압과 고압도 KC 규정에서 바뀌었죠. 원래 저압은 교류 600V 이하였지만 현재 저압은 교류 1000V 이하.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그냥 1000V 이하로, 1000V 밑으로 수련하는 경우를 A, 1000V 이상으로 수련하는 경우를 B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저압과 고압은 사용저압이 아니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조명, 등 같은 경우는 전체 3%, 그리고 고압일 경우에는 6%까지 가능하다. 등 외 이하 기타, 제가 앞에 봤던 전등 말고요. 전열이라든지 동력기기 같은 경우는 5%까지, 그리고 기타는 8%까지 가능하다. 1000V 이상은 8%까지 가능하다라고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저압 1000V를 수정받아서 치면요. 1000V는 우리 저압을 생각해 봅시다. 100V를 기준으로 계산하기 편하게 100V일 경우 조명 같은 경우는 97V까지는 허용 전압 강하를 전압이 떨어지는 걸 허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자, 콘센트 같은 경우는 95V까지 가능하다. 고압인 경우 예를 들어서 2000V라 치면요. 조명 같은 경우는 2000에서 6%, 즉 120V가 떨어진 전압까지 가능하고요. 기타는 160V가 떨어져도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밑에 보면 나와있죠. 가능한 한 이 A는 1000V 이상 고압일 때를 이야기하는데요. 가능한 한 최종 회로 내의 전압 강하가 A 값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 말입니다. 이게 첫 번째. 무슨 말이냐? 1000V 이상은 조명이 6%까지 가능하지만 웬만하면 기본적으로는 A, 저압처럼 3%를 넘지 마라. 기타 전열도 8%까지 가능하지만 웬만하면 5%를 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사용자의 배전 설비가 100m를 넘는 부분에서는 미터당 0.005%를 증가할 수 있지만 이러한 것도 결국 0.5%를 넘지 말아야 한다. 너무 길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밑에 보면 그럼 전압 강하가 왜 일어나느냐? 왜 일어나느냐? 전압 강하는 단순하게 전압 강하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생긴 것이 바로 전압 강하입니다. 1m, 2m 이내는 전압 강하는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정 길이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전압 강하라는 게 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전압 강하가 정해져 있다. 이 말은 결국 이만큼 길이 내에서 해야 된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간선할 때는 허용 전압 강하도 고려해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바뀐 규정에 의해서 이것보다 많이 많이 떨어진다, 전압이 많이 떨어지면은 다시 재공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보다 안 떨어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간선의 굵기를 첫 번째 허용 전류 보았고요. 두 번째 허용 전압 강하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기계적 강도를 고려한다 입니다.
뭐 무조건 동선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하시겠지만 간선은 분기회로든 일반 전선보다 선이 굵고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기계적 강도를 고려해야 됩니다. 무슨 제가 앞에도 말했죠. 허용 전류 할 때 이야기했습니다. 허용 전류, 간선은 전류를 많이 흐릅니다. 이 많이 흐르는 전류를 분기회로 쪼개주는 거기 때문에 분기회로보다 간선이 훨씬 더 전기를 많이 씁니다. 많은 전류가 흐른다는 것은 선이 어떻다는 거죠? 맞죠? 지름이 두꺼워진다, 굵어진다 라고 했고요. 당연히 선이 굵을수록 무게가 많이 나갈 겁니다. 이때 기계적 강도도 고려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강도를 고려해서 간선의 굵기를 결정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선이 웬만하면 여러분 동선은 끊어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간선이 길면은 당연히 그만큼 무게가 많이 나가면 강도를 고려해야겠죠. 해주세요. 그 다음 네 번째, 허용 전류도 했고요. 전압 강하도 했고요. 기계적 강도도 했습니다. 이제 무엇이 남아있을까요? 세 개 있습니다. 네 번째, 접속점의 허용 온도를 고려한다 이 말입니다. 허용 온도라고 하면은 기기 또는 절연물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면서 사용할 수 있는 최고 온도를 허용 온도라고 부릅니다. 접속점, 즉 간선과 분기회로가 만나는 점, 혹은 간선과 간선이 이어지는 점 같은 것, 이어지는 곳 같은 경우는 허용 온도를 고려해야 된다라면, 여기서 말하는 기기 또는 절연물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면서 사용할 수 있는 최고 온도는 앞에 말한 허용 전류랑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 그러기 때문에 가장 무서운 건, 그러기 때문에 접속할 때는 허용 온도를 고려하여서 접속을 해야 됩니다. 허용 온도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단순히 굵은 전선끼리 연결한 절선할 때, 접속할 때 굵은 전선끼리 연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에서 나올 수 있는 온도가 몇 도일까? 이때 흐르는 전기의 온도가 몇 도일까? 그럼 이 온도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등등을 고려해서 설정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간선은 대전류가 흐릅니다. 그 이를 견딜 수 있는 전선 및 케이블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전류가 많이 흐르면 온도가 높아진다. 온도가 높아지면 그만큼 견딜 수 있는 것도 있다. 전선의 종류를 보시면 이 전선이 몇 볼트까지 혹은 몇 도까지 견딜 수 있는가 표시되어 있는데 그걸 보고 잘 보고 선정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전선과 케이블이 모두 똑같은 온도를 견디는 건 아닙니다. IV선, HIV선 등 종류를 보시면 허용 온도가 다릅니다. 현재 IV는 현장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고요. HIV 전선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허용온도가 올라가면서 허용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화재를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고려해서 점점 규정도 바뀌고 바뀌고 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열방산 조건을 고려해야 됩니다. 처음 보는 단어가 있어요. 열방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물체로부터 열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뜻합니다. 간선은 열이 많이 난다고 했습니다. 그럼 그 열이 많이 나는 것을 충분하게 식혀줘야만이 효율적으로 전기가 흐르고 그만큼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기기기를 다시 하세요, 빨리. 여러분, 전기기기를 사용할 때는 열에 대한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체로부터 열이 나오는데요. 간선 역시 전기가 흐르면서 열이 납니다. 근데 이 열을 배관 등에 가둬놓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배관 안에 열이 점점점 올라가면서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 방해를 주게 됩니다. 온도가 높으면 당연히 저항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열을 온도가 높으면 저항값이 올라갑니다. 저항이 올라가면 그만큼 손실되는 전류가 많아지기 때문에 에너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걸 줄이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간선 같은 경우 가장 많이 쓴 것이 케이블을 가장 많이 쓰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전선을 할 때는 전선을 배관에 넣어야 될 텐데요. 이때 배관은 막혀있기 때문에 전선에 나오는 열을 충분하게 식혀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관 공사를 보시면 전선을 넣을 때 배관 굵기에 몇 퍼센트까지만 넣으세요. 몇 퍼센트까지만 넣어야 된다. 몇 퍼센트까지만 넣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굵기는 48%까지, 그리고 다른 굵기는 32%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왜 있느냐? 바로 열 에너지를 충분하게 식히기 위해서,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 방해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전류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기 에너지 손실을 줄이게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간선은 매우 많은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배관이 아니라 케이블을 통해서 바깥 공기랑 직접적으로 접촉했을 때 발생한 열이 바깥 공기에서 소모되고 없어지고 식혀지기 때문에 보통 케이블을 간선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선의 굵기를 할 때는 열방산 조건도 고려해야 됩니다. 무조건 굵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좀 굵은 것을 넣었을 때 이 굵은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배관의 굵기가 되는지, 혹은 케이블의 굵기가 되는지, 케이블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간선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등을 고려해야 여러분의 간선의 굵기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총 5가지 조건을 봤습니다. 제가 한 설명인데요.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간선에서부터 발생하는 열을 외부로 얼마나 잘 방출하는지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 설명이 된 거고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건 간선과 분기회로 중에서 정의는 1교시 1차시 했었고요. 오늘은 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조건에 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설명한 거 이쪽으로 넘길 수 있을까요? 방출하는 것입니다. 이 다음 설명을 이거 뒤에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간선에부터 발생하는 열을 외부로 얼마나 잘 방출하는지가 바로 열방산 조건이란 것입니다. 해서 가운데 설명 여기다 붙여주시면 어렵네요. 정리하겠습니다. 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것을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간선의 정의는 1차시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 굵기를 결정하는 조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조건들을 다 만족해서 고려해서 간선의 굵기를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전선의 허용 전류, 전선의 허용 전류라고 했습니다. 이 전선은 얼마만큼의 전류를 흘릴 수 있을까? 이 전선은 얼마만큼의 전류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이 감당한다는 말에는 무리 없이 감당할 수 있을까를 기억하셔서 꼭 이것보다 너무나 큰 전선을 쓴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10A가 필요한데 100A의 간선의 굵기를 결정할 필요는 없고 10A에서 비슷한 종류의 간선의 전선을 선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선의 굵기는 전선의 허용 전류가 얼마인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얼마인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 허용 전압 강하라는 게 있습니다. 무조건 간선을 무조건 연결한 것이 아니라 허용 전압 강하라고 해서 일정 정도의 강하만, 전압 강하를 인정하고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 하면 안 된다, 막아야 된다 라는 것이 허용 전압 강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선의 굵기를 간선이 무조건 흐를 때 전압이 일정하다가 아니라 길이에 따라서 이게 바뀌는데 어디까지 허용하느냐에 따라서 KEC 규정에서 올해부터 바뀌었다고 하였고요. 그것은 앞에 있는 표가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말은 밑에 있는 1000V를 넘는다고 하더라도 고압이라고 하더라도 저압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 1번 목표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것이 안 될 경우에 1000V 같은 경우는 먼 곳에서 끌어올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늘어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압과 똑같이 맞춘다. 조명은 3%, 기타는 5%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계적 강도가 있습니다. 간선의 굵기를 무조건 딱 허용 전류에 맞춰서 하였는데 간선이 너무 길어서 무거울 경우에는 기계적 강도에서 더 굵은 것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기계적 강도도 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접속점의 허용 온도라고 있습니다. 간선과 분기회로가 만날 때 혹은 간선과 간선이 만날 때 접속점의 허용 온도도 중요하다. 즉, 감당할 수 있는 허용 온도가 비슷한 것들끼리 여러분 연결을 하시고 그래야만이 혹여나 화재 등에서 발생되지 않는다. 그래서 허용 온도도 꼭 기억하라고, 꼭 허용 온도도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접속점의 허용 온도랑 전선의 허용 전류는 어떻게 보면 비슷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열방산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열방산 조건이라고 하였습니다. 간선에서 발생한 열을 얼마만큼 잘 식힐 수 있느냐, 방출할 수 있느냐 또 꼭 고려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왜? 열이 오르면 오를수록 전선은 저항이 높아지고 저항이 높아지면 당연히 전류, 전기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간선으로는 치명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방산 조건도 꼭 고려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여기선 5개가 있지만 실제로 현장 가시면 이것뿐만 아니라 간선이 어느 방향으로 지나가는지, 간선이 공중으로 오는 건지, 혹은 간선이 내부에 있는 건지, 지하로 가는지 뭐 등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제 합쳐져 있습니다. 케이블을 사용하는 건지, 케이블 트레이에 올릴 건지, 혹은 버스덕트를 쓸 건지 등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간선의 굵기를 결정한 조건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5개를 알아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 간선이란 것을 그냥 아무렇게 그 전기가 얼마 흐르니까 얼마짜리 써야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선 시공하기 4번을 보았습니다. 오늘의 학습은요, 간선과 분기회로 1번이었고요. 자세히 말하면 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내일은요, 간선과 분기회로 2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은 그럼 간선에 여러분들 첫 번째, 얼마만큼 간선의 굵기를 결정한 가장 첫 번째 무엇이었죠? 전선의 허용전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허용전류, 얼마만큼의 전류가 흘러야 될까? 부하가 얼마만큼 달리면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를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흐를까에 대한 법칙들이 있습니다. 내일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학습 모듈 85페이지, 87페이지, 학습 모듈 배관 배선공사 85에서 87페이지까지 보았고요. 내일도 학습 모듈 배관 배선공사 85에서 87페이지까지 보겠습니다. 네, 내일도